최근 미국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전 세계 경제가 들썩이고 있죠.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과연 이 관세 정책이 우리 경제에 미치는 진짜 영향은 뭘까요? 오늘 그 진짜 대가가 얼마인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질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미국의 새로운 관세, 그 진짜 대가는 무엇일까? 이건 단순히 수입품 가격이 좀 오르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. 국가 경제 전체, 그리고 기업들, 더 나아가서는 바로 우리들의 지갑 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
그럼 첫 번째 파트, 새로운 관세 장벽입니다. 도대체 무엇이 또 얼마나 바뀌었길래 이렇게 다들 난리인지 그 구체적인 내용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.
자, 내용을 한번 보세요. 팔월부터 구리에는 무려 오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신규 관세가 붙기 시작했고요. 기존에 있던 철강이랑 알루미늄 관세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그냥 딱 두 배가 뛰어버렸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여러 나라를 상대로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일 퍼센트까지 소위 상호관세라는 것까지 시작됐죠. 이건 뭐 말 그대로 거대한 관세 장벽을 쌓아 올리기 시작한 겁니다.
이런 정책이 발표되니까 시장은 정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 올해 일 분기에 미국 수입 증가율이 십삼 점 칠 퍼센트나 됐는데 바로 다음 분기인 이 분기에는 일 점 삼 퍼센트로 그냥 뚝 떨어져 버렸죠. 이게 왜 그러냐면 관세가 오르기 전에 미리 물건을 사두려는 그런 사재기 수요가 일 분기에 확 몰렸다가 이 분기에는 싹 사라져버린 거예요. 시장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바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자, 두 번째 파트입니다. 진짜 영향 측정하기. 정부가 발표하는 관세율이 오십 퍼센트다, 사십 퍼센트다 이런 숫자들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우리가 체감하는 부담의 전부는 아니거든요. 진짜 숫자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우리에겐 더 정확한 지표가 필요합니다. 바로 이 숫자입니다. 구 점 육 퍼센트. 이게 뭐냐면요. 지난 칠월 기준으로 미국이 실제로 걷어들인 관세 수입을 바탕으로 계산한 실효 관세율이라는 겁니다. 어때요? 앞에서 봤던 오십 퍼센트 같은 숫자랑은 차이가 꽤 크죠. 이 구 점 육 퍼센트야말로 현실 세계의 진짜 부담을 보여주는 숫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이 실효관세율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? 간단해요. 정부가 실제로 거둔 관세 총액을 전체 수입액으로 나눈 값입니다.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게 단순히 발표된 세율이 아니라 기업들이 비싼 관세를 피하려고 수입처를 바꾸는 그런 행동들까지 전부 다 반영된 그야말로 현실 세계의 세율이라는 점이죠.
아니, 근데 왜 발표된 세율보다 이 실제 세율이 훨씬 낮을까요? 정답은 바로 기업들이 마치 똑똑한 쇼핑객처럼 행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관세가 비싸진 나라의 물건은 재빨리 덜 사고 다른 대안을 찾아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죠.
이 똑똑한 쇼핑이 실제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볼까요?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중국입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 전체 수입품의 십삼 점 삼 퍼센트가 중국산이었는데 올해 칠월에는 그 비중이 오 점 오 퍼센트로 그냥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. 기업들이 이 새로운 관세 장벽에 얼마나 기민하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죠.
자, 세 번째 파트 미래 전망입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이 실효관세율은 과연 어디까지 오를까요? 전문가들은 어떻게 예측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만약에요, 아무도 똑똑한 쇼핑을 안 하고 그냥 발표된 관세를 곧이곧대로 다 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실효관세율은 십육 점 영 퍼센트까지 치솟을 것으로 계산됩니다. 이게 바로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우리가 마주하게 될 수치인 거죠.
하지만 현실은 다르잖아요. 기업들은 계속해서 더 싼 곳을 찾아 똑똑한 쇼핑을 할 겁니다. 경제학에서는 이걸 수입 대체 효과라고 부르는데요. 경제학자들은 이 똑똑한 쇼핑 효과가 실제로 관세 부담을 얼마나 줄여주는지 측정하는 아밍턴 탄력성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분석가들이 이 아밍턴 탄력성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똑똑한 쇼핑 효과, 즉 수입 대체 효과 덕분에 원래 예상했던 관세율이 약 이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낮아질 거라고 합니다. 이게 바로 시장이 스스로 조정하는 힘이 만들어내는 차이인 거죠.
자, 그럼 계산이 딱 나오죠? 처음에 아무 변화가 없을 거라고 예상했던 십육 점 영 퍼센트에서 이 시장의 조정 효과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포인트를 빼주는 겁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미래 실효 관세율은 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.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현실적인 미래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. 핵심 결론 득화실. 이 모든 변화를 종합했을 때 최종 손익계산서는 과연 어떨까요? 누가 이득을 보고 또 누가 그 비용을 치르게 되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
이 관세 정책의 핵심은요, 딱 이겁니다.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. 한쪽 면을 보면 분명 정부의 주머니는 두둑해집니다. 세금이 더 걷히니까요. 하지만 그 동전의 다른 쪽 면에는 소비자 물가 상승과 기업 이익 감소라는 대가가 적혀 있는 거죠.
구체적인 숫자를 보면 이 상충 관계가 더 명확해집니다. 정부는 연간 사천억에서 사천오백억 달러라는 막대한 관세 수입을 추가로 얻게 되고요. 덕분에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 비율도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로 꽤 개선될 전망입니다. 하지만 그 대가로 소비자 물가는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오르고 기업들의 이익은 이 점 영 퍼센트 줄어들게 됩니다.
그렇다면 이 늘어난 비용은 결국 누가 다 떠안게 될까요? 분석을 보면요. 전체 관세 부담의 약 삼분의 이, 그러니까 육십칠 퍼센트는 결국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이어져서 우리 같은 소비자들이 부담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인 삼십삼 퍼센트는 기업들이 이익을 줄여가면서 흡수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오늘 분석의 마지막 질문입니다. 정부의 재정은 분명 나아집니다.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들의 지갑은 더 얇아지게 되죠. 과연 이건 감수할 만한 거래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할 숙제일 겁니다.